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티비 뉴스입니다. 지난해 전남 신안에서 발생했던 염전 노예 사건 기억하십니까? 이 외딴 섬에서 장애인을 폭행하고 감금하면서 강제로 일을 시킨 사건인데요. 섬으로부터 구출된 피해자들은 과연 지금은 어디에 있을까요? 박고은 아나운서입니다.
지난해 이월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든 일이 수면 위로 드러났습니다. 전남 신안군 신의도 염전에서 장애인과 노숙인 등 무연고자들을 대상으로 수년간 강제 노역과 폭행, 임금 착취 등을 일삼아온 사건이었습니다. 일명 신안 염전노예 사건. 당시 염전노예 사건의 피해자들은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거나 시설에 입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일 년여가 지난 현재 피해자들은 다시 염전으로 돌아가 노동을 하거나 노숙 생활을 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당시 열악하기만 했던 노동 환경과 최저임금도 못 받고 있는 현실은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지난 팔 일 한 언론 매체에 따르면 신의도에서 구출된 지적장애인과 노숙인 등 염전 노동자 예순세 명 가운데 마흔여 명은 다시 염전으로 돌아가거나 노숙 생활을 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예순세 명 가운데 소재가 파악된 인원은 열세 명에 불과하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후에 지, 네. 그 지자체에서 피해자들을 제대로 좀 지원을 하- 하고 했어야 되는데 그냥 그 노숙시설 같은 데다가 보내고 이후에 관심도 끊으니까 그분들이 그 그냥 이제 무단으로 퇴소하시고 해서 지금 어디로 가셨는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네. 이어 장애우 권익 문제연구소 관계자는 염전 사건 피해자들이 다시 염전으로 돌아가는 것은 염전에서 탈출은 했지만 갈 곳이 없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신안 염전노예 사건 이후 관계기관의 전면적인 전수조사는 물론 재발 방지를 위한 법안을 발의하는 등 후속 조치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염전의 노예들은 계속 발견되고 있습니다. 심각한 인권 침해가 자행됐던 그곳을 다시 찾는 염전 사건의 피해자들. 노예라는 이름으로 불려야 했던 그들을 위한 즉각적이고 현실적인 대처가 시급합니다. 복지티비 뉴스 박고은입니다.
오는 이십 일 장애인의 날을 앞두고 서울인권영화제 조직위원회가 제십이 회 서울장애인인권영화제를 개최했습니다. 김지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서울장애인인권영화제 조직위원회와 사이공 장애인 차별철폐 공동투쟁단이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을 앞두고 지난 팔일 서울시청 시민플라자에서 제십이 회 서울장애인 인권영화제를 열었습니다. 오는 십일일까지 개최하는 이번 영화제는 장애인의 삶을 주제로 한 영화들을 상영함으로써 장애계 문제를 알리고 장애인에 대한 이해를 높임과 동시에 장애인이 세상과 소통하는 자리로서 매년 사월에 맞춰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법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영화제에서는 개막작 보통 사람으로 시작해 폐막작 삼십육 점 오 도 플러스 삼백육십오 일로 끝을 맺으며 사일간 총 이십 편의 영화가 상영됩니다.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아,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편견.
특히 이번 영화제는 사이공 공투단의 장애등급제 폐지 및 장애인 권리보장법 제정, 활동지원법 전면 개정안 제정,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법 개정 등 삼 대 요구안을 영화제의 주제로 연결했습니다.
장애인 당사자가 장애 인권을 직접 이렇게 발언하는 이제 그런 영화들 좀 중심으로 이제 선정을 했었고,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우리 이제 슬로건이 이제 세상을 바꾸는 법이기 때문에 그 법에 이제 말씀드렸던 세 가지 중요한 법 제정 투쟁, 이제 그것을 주요하게 다룬 이제 그 작품들 좀 많이 선정한 상황입니다.
이날 개막작으로 상영된 손보경 감독의 보통 사람은 장애 여성도 평범하다는 주제를 갖고 사랑, 삶, 시선 등에 대해 솔직하고 허심탄회하게 그려내 많은 관객들에게 호응을 얻어냈습니다. 한편 이번 영화제에서는 보통 사람, 할머니의 꿈, 케인, 높이뛰기, 그래 내가 사랑한다 총 다섯 편의 작품이 시각장애인을 위한 화면 해설로 제공되며 영화 관람은 무료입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지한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장애인 차별금지법 시행 칠 주년 기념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장차법 시행 이후 진정사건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권위는 장애인 차별금지법 시행 이후 접수된 진정사건 건수가 열 배가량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진정사건의 장애 유형별로는 지체장애인 사건이 가장 많았고 차별에 대한 구체적 경험 사례에서는 시설물 접근과 이동 등의 차별을 당한 사례가 많았습니다. 한편 인권위는 장차법 시행 칠 주년을 맞아 서울과 대구, 부산, 광주 등 일곱 개 지역에서 장차법의 실효적 이행 방안과 관련 제도의 개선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항공기 내 휠체어 장애인의 안전과 이동권 보장을 위해 장애계가 국토교통부와 항공사에 건의서를 제출했습니다. 장애인제도 개선 솔루션은 국토교통부와 항공사 등의 기내용 휠체어 의무 비치와 안전한 기내용 휠체어 규격 제정 등의 내용을 포함한 건의서를 제출했습니다.
솔루션은 현재 규모가 큰 대형 항공사는 기내용 휠체어를 제공하고 있지만 저가 항공사에는 기내용 휠체어를 제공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솔루션은 이처럼 항공사마다 제각각인 항공기 내 휠체어 장애인의 안전과 이동권에 대한 해결책이 시급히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한국메세나협회 제구 대 신임 회장으로 취임한 박상구 금호 아시아나그룹 회장이 취임 후 첫 기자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박 신임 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메세나는 기업 경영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다며 재임 기간 동안 더 많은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가지고 메세나 활동에 적극 동참해 줄 것을 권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올해 역점 사업으로 문화가 있는 날의 전국적 확산과 메세나법의 후속 입법 추진을 꼽으며 우리나라가 문화 선진국으로 가기 위한 밑거름 역할에 앞장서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박 신임 회장은 제오 대 회장이었던 고 박성용 회장의 동생으로 금호 아시아나 문화재단을 통해 예술영재를 발굴하고 신진 예술가를 후원하는 데 앞장서왔습니다. 갈수록 출산율은 떨어지고 노년층은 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는 우리 사회의 시급한 과제인데요. 경기도가 대책 마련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김소영 기자입니다.
일 점 일구 명, 이천십칠 년 생산인구 감소. 우리 사회가 직면한 저출산 모습입니다. 초산 연령도 꾸준히 증가해 이천육 년 이후 삼십 세 이상 여성 출산 비율이 이십구 세 이하 출산 비율을 앞지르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고령화 문제도 심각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 비율이 십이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세계에서 유례없는 속도로 초고령 사회로 질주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인구 문제 해결을 위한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티에프팀을 꾸리고 담당자 대상 인구회의를 열어 근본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접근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저출산하고 고령화 문제를 심각하게 토론해보고 정책이 가장 효과적으로 발휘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을 발굴하고자 그 인구회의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저출산 대책은 결혼율 높이기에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임대주택 알선과 임대타운 조성 등 신혼부부 주거지 문제를 먼저 해결할 계획입니다. 또 양육수당이 누락되지 않도록 출생신고 후 바로 사회복지 시스템에 연계하는 제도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고령화 문제는 제도와 정서적 문제, 양측면에서 대책 마련에 나섭니다. 고령자 고용 촉진 법률을 제정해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임금 피크제 도입을 확대시키는 대안이 나왔습니다. 무엇보다 노인 스스로 인식을 개선할 수 있도록 노인 주도 활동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경기도는 인구정책회의를 통해 나온 아이디어들로 출산율을 높이는 것은 물론 고령자의 활기찬 생활을 보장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소연입니다.
최근 지자체별로 주민들의 건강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는데요. 강원도 원주시가 시민의 건강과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건강의 날 기념 행사를 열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지정한 건강도시 원주에서 시민의 건강을 위한 원주시민 건강의 날 기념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기념 행사에서는 시민들이 참여하는 건강의 날 기념 백 세 걷기 대회와 건강 홍보 부스가 마련됐습니다. 또한 행사에서는 원주시에 거주하는 백 세 이상 어르신들에 대한 장수 기념패도 수여됐습니다. 광주 광역시에 위치한 빛고을 장애인 자립생활센터가 창립 십 주년을 맞이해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빛고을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는 지난 이천오 년에 개관해 지난 십 년 동안 광주시에서 장애인의 자립생활 역량 강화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해왔습니다. 특히 센터는 호남 지역에서 유일하게 자립생활 아이엘 대학을 올해 삼월 초에 개설해 자립생활 전문 인력 양성과 취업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날 기념식에서는 광주 지역 장애인과 가족, 자원봉사자 등이 참석했고 공로자 표창 수여와 축하 공연 등이 이어졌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굿네이버스가 오는 구일부터 서울과 경기, 부산 지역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인성교육 프로그램 인성스쿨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교육에서는 학교폭력 예방교육과 세계시민교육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굿네이버스 나눔 인성교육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서울시는 단말기를 켜고 음성 안내에 따라 이동하면 단말기가 사용자의 위치 좌표를 지피에스로 인식해 자동으로 문화재에 대한 묘사 해설을 해주는 지피에스 오디오 가이드가 남산골 한옥마을에 비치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는 오디오 가이드북 단말기를 시각장애인뿐만 아니라 비장애인 누구나 정문 안내소에서 무료로 대여해 사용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시 강서구가 장애인이나 노약자가 찾기 어려운 소극장 공연을 영상으로 실시간 중계해주는 유니버설 영화관을 개관합니다. 영화관은 자동문과 턱없는 입구, 점자 유도 블록을 갖췄고 청각장애인을 위해 수화통역사도 상주합니다.
보건복지부는 제주특별자치도를 장애인 구강진료센터 설치 기관으로 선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복지부는 제주대학교 병원에 장애인 구강진료센터를 설치하고 내년부터 장애인 치과 진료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서울 용산구가 지역 내 유치원과 초등학교에 다니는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순회 안전교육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용산구는 전문 강사가 안전교육을 진행하며 그림과 동영상, 모형 등 다양한 교육 자료를 활용해 눈높이에 맞는 교육을 진행한다고 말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흐릿하게 보이는 사물들. 밤이 되면 더욱 심해지고 이른 아침이나 저녁 두통이 찾아온다면 바로 녹내장을 의심할 수 있는데요. 초기에는 거의 자각 증상이 없다가 말기에야 나타나는 무서운 병입니다. 녹내장은 대표적인 노인 안질환으로 여겨졌지만 요즘은 낮은 연령대에서도 녹내장 환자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어느 누구도 안전할 수 없는 녹내장, 최선의 예방법을 건강해지는 팁에서 알려드립니다. 소리 없는 시력 도둑으로 불리는 녹내장이 젊어지고 있습니다. 녹내장 환자는 매년 십 퍼센트씩 증가했는데 사십 세 이상 성인 백 명 중 네 명꼴입니다. 또 녹내장 환자 네 명 중 한 명은 사십 대 미만입니다.
아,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laughs> 녹내장은 어, 치료가 불가능한 질환이라고 알고 있었고 진행이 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실명이 된다라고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녹내장은 시각 정보를 뇌로 전달하는 시신경이 손상돼 시력을 잃게 되는 질병인데요. 실명을 유발하는 삼 대 질환으로 꼽히지만 최근에는 의학의 발달로 위험성이 크게 줄었습니다. 일찍만 발견하면 평생 시력을 유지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만성 녹내장은 증상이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시야장애 같은 증상을 느낀다면 이미 상당히 진행된 것입니다.
사실은 녹내장은 실명이 예방 가능한 질환입니다. 조기 진단하고 꾸준하게 관리를 하시면 충분히 실명을 예방할 수 있는 질환이라는 것을,
당뇨나 혈관에 영향을 주는 고혈압, 심혈관 질환이나 편두통이 있다면 녹내장에 걸릴 위험이 높습니다. 녹내장이 찾아오는 원인은 다양하지만 금연은 필수이고 안압을 올릴 수 있는 운동도 피하는 것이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부모님이나 형제 중에 녹내장이 있으면 어, 녹내장이 생길 위험도가 두 배에서 한 다섯 배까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반드시 녹내장 검사를 받아봐야 되겠고요. 근시 환자들도 일반적인 경우보다 두 배에서 네 배까지 녹내장 위험도가 높습니다.
통증도 자각 증상도 없이 찾아와 시력을 훔쳐가는 녹내장.
녹내장의 위협에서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조기 발견에 힘쓰는 것이 최선의 예방책입니다.
이야기가 있는 시간 오늘의 영상. 오늘은 저희 복지티비 경북 개공 기자가 취재한 내용인데요. 함께 보시죠.
건물 외부 주차장 한편에 세워진 자전거들. 바닥에 새겨진 이 표시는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네, 이 자전거들이 모여있는 곳은 건물 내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입니다. 교통이동약자를 위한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이동약자를 배려하는 방법은 언제든지 이곳을 마음 편히 이용할 수 있도록 비워두는 것 아닐까요? 행복한 미래를 여는 방송 복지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